6년의 고행 끝에 싯다르타는 고행이 깨달음을 얻는 올바른 방법이 아니라고 결론을 내리고 고행을 중단합니다. 목욕하고 우유죽을 받아 먹고 깊은 명상에 듭니다. 마군들이 싯다르타의 명상을 방해하기 위해 공격을 해오지만 물리치고 항복을 받아냅니다. 이때 전생의 일곱 부처가 나타나 싯다르타의 승리를 증명하죠. 반짝이는 새벽별을 보고 그는 깨달음을 얻고 붓다, 부처가 됩니다.
부처님이 사람들에게 한 첫 설법이 고집멸도예요. 모든 고통은 집착에서 온다. 그 집착을 여의는 공부만 한다면 도를 이룬다. 철저하게 자기의 고통을 또 내면의 그 고민을 들여다봐야 돼요. 이거 어디서 오는가? 바로 그 고민과 그 의문을 통해서 자기를 깨달음의 길로 이룰 수 있다는 것이죠.
붓다는 그 깨달음을 널리 전하기 시작합니다. 45년 동안 수많은 제자를 키웠죠. 노사나불이 설법하는 장면으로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붓다는 80세의 열반을 맞이합니다. 장례를 마치고 화장하려 했지만 어찌된 일인지 장작에 불이 붙지 않았습니다. 늦게 도착한 제자 가섭이 예를 갖추자 관은 스스로 타올랐고 수많은 진신사리를 남겼습니다. 붓다는 떠났지만 그의 가르침은 남았습니다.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고 하는 얘기는 하늘 위 하늘 아래에 나 홀로 존귀하다. 그냥 해석을 하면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사실은 부처님 혼자 존귀한 게 아니고 이 세상의 모든 존재는 그렇게 존귀한 존재다. 삼계 계고, 욕계, 색계, 무색계의 모든 중생들이 고통 속에 있는데 그 고통 속에 있는 모든 중생들을 편안하게 해주는 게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가장 근본적인 이유다.
지친 새들이 날아와서 쉬어갈 수 있도록.
지친 새들이 날아와서 쉬어갈 수 있도록.
지친 새들이 꿈을 꾸는
지친 새들이 날아와서 쉬어갈 수 있도록.
경전한 구절로 마음을 다하여.
맑고 밝은 주문으로 앞서지 말아제 우리
불성을 찾아 정진하는
빛보다 더 귀중한 인연도 있을까요? 빛보다 더 그윽한 향기도 있을까요? 별들보다 찬란한 기쁨이 솟아나요. 송이송이 연꽃송이 활짝 피어나요. 별들보다 찬란한 기쁨이 솟아나요. 송이송이 연꽃송이 활짝 피어나요.